안녕하세요, 아재입니다. 자, 유튜브 진짜 오랜만에 찍네요. 자, 아무튼 제가 아레나 십을 갔어요, 지금. 일단 이거부터 깔죠. 제가 왜, 안, 제가 왜 영상 안 찍, 안 올렸는지는 다들 아실 겁니다. 맨날 하는 행동 있잖아요. 바빠서. 네, 그 정도고요. 자, 일단, 그래서, 어, 뭐, 어. 아, 석고. 좋긴 한데. 어, 어, 대복커트다. 사볼까, 한번? 아, 후회할 것 같은데, 일단. 아, 모르겠다. 질르자. 아무튼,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덱은요, 이 덱입니다. 자, 제가 이 덱으로 아레나 십을 갔어요. 어, 근데, 그, 뭐지? 이거, 이 중에 하나라도 없으시면 절대 안 돼요. 대용, 대용을 할 수가 없어요, 이 덱. 하, 하나까지 다 중요한 역할을 해가지고, 대용을 할 수가 없고요. 일단은, 도끼맨. 도끼맨 좀 빨리 왔으면 좋겠다. 벌써 일요일이라니. 어, 아무튼, 일단 이 덱으로 제가 플레이를 보여드리죠. 오, 다 이 대 이밖에 없어. 어, 잠깐만, 왜, 어, 이, 이, 왜, 왜 이 대 이밖에 없지? 제가 올린 거라도. 일단, 메가나이트 유저 이기는 덱이에요. 아레나 구했을 때, 여기가 승급전인가? 아무튼 그랬어요. 아, 제가 그리고 광기가 몹시 심하게 늘었습니다. 아이고, 로자 잘 몰랐네. 이때. 잠깐만요, 전화 왔네요. 전화가 왔었습니다, 잠깐. 여기서 맞죠? 여기부터. 약간 실수했어요, 제가 여기서 도끼맨을. 일단 메가나이트 한 대도 안 맞았어요. 일반 한 대 때렸고요. 아, 계속 로자 여기서 놨네. 킹타워 뒤쪽에 놨어야 되는데.
여기 제가 이걸 딱 예상하고 화살로 딱 끝냈어요. 혹시 몰라서 이렇게. 난 로자가 몸빵이 되고 광부가 딜 넣는 그런 덱? 나무꾼 분노 마법 넣어가지고 광부랑 이런 애들 더 세지면 아무튼 그런 덱이에요. 자, 아레나 십에서는 일 대일 플레이, 일 대일 플레이가 너무 쫄려서 못하겠어요. 무서워요. 일 대일 플레이. 아, 여기서 로자가 몸빵이 되고 나무꾼으로 쓸려 했는데 미니언 패거리가 여기서 이거를 깔끔하게 막았어요. 이거, 이거 완전 깔끔하게 막았어요. 완전 깔끔했어요. 자, 이렇게 메가나이트 유저는 한 방에 이기는 이런 완벽한, 아, 완벽하진 않나? 아무튼 아레나 구를 탈출하는 이런 덱입니다. 근데 저도 처음에 이 덱 쓰다가 안 되는 경우 엄청 많았어요. 그러다 계속 쓰다 보니까 된 거여서, 음, 음, 에이, 쫄려서 안 하긴 할 건데 한번 해보죠. 실전. 아레나 십은 어떤 곳인지. 좀 느리게 나온다. 모, 모비즌 때문에. 해골분데? 아, 해골병사? 조금 이부가 빼. 아, 잠깐만. 골렘, 아, 골렘 진짜 싫어. 아이고. 아레나 십에는 골렘을 많이 쓰나요? 그럼, 그럼 저 완전 막 가는데. 아, 미치겠다. 저 레벨이 낮아요, 플라잉 머신. 너무 낮아요. 아씨. 오케이, 막았다. 제발, 아! 안 돼, 한 마리! 아, 아, 실수했다. 어, 뭐야. 어? 해골병사는 좋다. 해골병사 뺀 건 좋긴 한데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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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골렘 진짜 아파. 오. 방금, 방금, 도끼맨 가시였다. 아, 이 상태도 일법이네. 어, 요즘 일법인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요, 아레나 구에. 엄청 많던데. 일단 광부 짤짤이 들어갔어요. 네네. 아, 네네. 어, 많이 들어갔다. 생각보다.
그냥 뺄 필요 없는데 일단 빼줘. 어, 앞에다 로자. 아, 제발. 그거 작작 나와, 내 골렘. 아, 개빡친다고. 일단 맞다이 뜨면 어딨어, 감히. 됐다. 하나 부서지죠? 부서, 부서지죠? 부서, 아, 부쉈다. 이거 어떻게 막지? 제발 미드 한 마리만. 오케이. 한, 진짜 한 마리만 죽였네. 오케이. 아, 잠깐만. 근데 이게, 이게 아닌데. 이게, 이게 아닌데. 안 되겠다. 이렇게 해야겠다. 터져, 터져, 터져. 아, 그렇지. 그렇지. 아, 탱커 써는 용 나무꾼. 아, 공속이 생명인데 공속이 없다니. 아우, 진짜. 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도끼 왜 못 쓸었어요? 도끼 왜 못 쓸었어요? 야, 너 어디가? 그쪽 아니야. 야, 광부야, 그쪽이 아니야. 일단, 일단 이긴 것 같죠? 쌍도끼맨. 탱커 써는 용 나무꾼. 널 타워에 닿지 못하게 하겠다. 쌍도끼맨 나무꾼까지 있으면. 헛! 아, 따, 으. 나무꾼 버프. 아, 네, 잠깐만, 번개. 맞아, 번개 있었지, 이 사람. 아, 무슨, 무승부 각인데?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자, 옆으로 들어가죠. 로자. 썰고, 화살로, 분노 버프? 분노 버프? 오, 썰었다. 일법 썰었다. 오, 꽤 많이 했어, 나무꾼이 일을. 자, 이제 여기서, 아, 괜찮아요. 딜 좀 넣었어요. 딜 좀 넣었어요. 딜 많이 넣었어요. 그리고 로자가 하나 더 있다는 거. 저 어떻게 막지, 근데? 끌어야겠다. 끌어야겠다, 끌어야겠다. 제발, 제발, 제발. 오케이, 안, 안, 안 잘렸다, 안 잘렸다. 아, 근데, 아, 제발, 제발, 제발. 아니야, 아니야. 한 마리만, 아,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. 제발, 나 이겨야 된다고. 안 돼, 비겼어. 다 이긴 건데, 번개, 갓번개, 진짜. 갓번개 진짜 못해. 갓번개 못해. 다 이긴 건데, 갓번개 진짜. 아, 진짜. 보내서 못합니다. 한 판 더 하죠.
아, 근데 이 덱 진짜 아레나 구 탈출용으로 꽤 괜찮아요. 저 이, 근데 저 이 덱으로 오 개월 했어요. 아니, 삼 개월인가 오 개월 정도 걸렸어요. 아레나 십 가는데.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상대분 잘 만나야 돼요. 아, 잠깐만. 이렇게 전설이 마법사만 있는 저런, 아, 사거리 안 난다. 뭐하러 저걸 깠대? 사거리 안 닿는데. 사거리 안 닿는데 저걸 까는 이유가 뭐죠? 도끼맨이 있는데 감히 해골군대를 놓다니 정신이 나갔군. 아, 잠깐만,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썰렸어. 버프 먹고 광부 들어가죠. 광부. 아, 일법. 진짜 저 갓일법. 어, 꽤 많이 때렸어요, 생각보다. 아, 한 대라도 맞으면 아프기 때문에 플라잉 머신으로 맞죠. 탕. 플라잉 머신은 데미지 겁나 많이 들어가요. 광부, 광부, 광부보다 딜 많이 넣어요. 풀피면. 칠 레벨. 친선전에서 해봤는데 진짜 세요. 난 토네이도 어그로 끌죠. 얘도 많이 맞으면 아픈데. 일단 킹타워 끼웠으니까 이제 괜찮겠죠? 로자 그냥 바로 들어가지 말고 좀 채우고 들어가죠. 로자 화살. 화살 대기. 안 다쳐. 키 화살. 아, 좀 늦었다, 화살. 아, 안 돼. 늦었다. 일 대 뜨면 누가 이기지? 아씨, 화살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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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나니 같은 프린세스 타워 버프. 안 돼, 오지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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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제가 현, 현재 이기고 있어요. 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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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 탕. 오케이. 일 번, 오, 어, 한 대 들어갔다. 그렇지. 지금 제가 이길 각이죠? 자, 로자 들어가죠. 로자. 로자가 막기 까다로운 거여서. 거리 안 닿나? 아, 닿네. 닿으면 안 되는데. 아, 제발. 진짜 아파. 토네이도, 토네이도! 아, 잠깐만. 이러, 이러면, 이러면 제일 끌어버리는 건데. 아, 안 걸렸다. 다행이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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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, 로켓도 있어? 장난 아니네. 로켓도 있었다니. 아, 이거 무승부 날 수도 있겠는데, 잘, 잘못하면. 광부 짤짤이 들어가죠. 지금 상대 엘릭서가 있으려나? 화살. 그렇지. 근데 이거 어떻게 먹죠? 문제는 이거 어떻게 먹죠? 야, 왜 너 그걸 때려? 야, 그게 아니야! 아, 끝났다. 아이고. 아이고. 아이고, 다 이긴 건데 내가 뭐 한 거지? 아무튼, 음, 아레나 십에서 이게 안 통하네요. 나중에 아레나 십 덱으로 다시 짜겠습니다. 그러면 이, 어... 아, 근데 저 이 덱 썼, 썼다가 댓글로 저한테 욕하지 말아주세요. 저, 저 무덤 이 레벨인데 일부러 안 쓰는 거거든요. 욕먹은 적 있어가지고 저번에 어떤 사람한테. 아무튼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필수 부탁합니다.